소래포구 전통어시장에 고객 편의를 위한 아치형 간판이 설치됐습니다. 간석2동 주민총회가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안전 문제가 제기되어 왔던 호구포근린공원이 노후시설 정비를 통해 새단장을 했습니다. 초복을 맞아 논현 일동에서 어려운 이웃과 어르신들에게 삼계탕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TV 뉴스 아나운서 조명진입니다. 현대화로 활기를 되찾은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입구에 고객 편의를 위한 아치형 간판이 설치됐습니다. 특히 이번 간판에는 남동구 캐릭터 세랑이와 개랑이가 함께 등장해 소래포구 대표시장이라는 상징성을 높였는데요. 자세한 소식과 함께 남동TV 뉴스 시작합니다. 남동구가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입구에 고객 편의를 위한 아치형 간판을 설치했습니다. 간판은 소래포구의 대표 해산물인 새우와 꽃게의 모습을 띤 남동구 캐릭터 세랑이와 개랑이로 꾸며 소래포구 대표시장이라는 이미지를 연출했는데요. 야간에는 화려한 조명까지 더해 방문 고객이 정확히 시장을 찾을 수 있도록 위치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난해 인천시에서 실시한 2022 전통시장 및 상점가 시설 현대화 사업 공모에 선정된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홍보를 목적으로 추진된 사업입니다. 박종효 구청장은 앞으로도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시설 현대화 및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될 사업을 적극 발굴해 국내 최고의 어시장이 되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주민총회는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보다 살기 좋은 마을을 가꿔나가기 위해 마련되는 자리인데요. 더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간석2동 주민총회를 성황리에 종료했습니다. 간석2동 주민자치회가 지난 6월 21일부터 8일간 진행한 주민총회를 성료했습니다. 주민과 함께 개최한 이번 주민총회는 마을 의제 제안 사업을 공개하고 지역 주민들의 찬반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간석2동 마을축제, 눈을 즐겁게 하는 친환경 거리 등 인천시 주민참여 예산 4개 사업과 한눈에 보이는 마을지도, 생활에 필요한 교양 강좌 등 남동구 주민참여 예산 3개 사업입니다. 박종효 구청장은 주민총회에 힘써주시고 노력해주신 지역 주민과 주민자치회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주민자치회 사업 추진에 행정적 지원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남동구는 호구포 근린공원의 정비공사를 마치고 주민들에게 개방했습니다. 호구포 근린공원은 목재로 구성된 내부 계단과 진입 구간이 대부분 부식되는 등 노후화가 심각한 상태였는데요. 이 때문에 안전사고 우려가 꾸준히 제기돼 왔으며 지난해부터 2단계에 걸쳐 정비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남동구는 노후화된 시설물로 인한 안전사고 우려가 제기돼 온 호구포 근린공원을 최근 정비공사를 통해 새로 단장했습니다. 지난 2009년에 조성된 호구포 근린공원은 내부 계단 및 진입 구간이 대부분 부식되는 등 노후화가 심각한 상태였는데요. 이에 남동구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특별교부세 9억 원을 지원받아 지난해 10월부터 2단계에 걸쳐 시설물 교체를 포함한 정비공사를 추진해왔습니다. 지난해 진행된 1단계 정비공사에서는 목재 데크와 안전난간, 로프 펜스, 야외 화장실 1개소를 교체했으며 최근 2단계 사업을 통해 남아있던 목재 데크, 안전난간, 로프 펜스와 함께 야외 운동기구 4개소를 교체했습니다. 박종유 구청장은 2년에 걸친 노후시설 정비로 인근 주민들이 더욱 안전한 환경에서 공원을 이용할 수 있게 돼 기쁘다며 앞으로도 공원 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남동구 녹색 복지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초복을 앞두고 마음을 나누기 위한 특별한 행사가 논현 1동에서 진행됐습니다. 어려운 이웃 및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초복맞이 삼계탕 나눔 행사인데요. 본격적인 무더위에 지칠 어르신들에게 기운을 북돋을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지난 13일 남동구 논현 1동 주민자치회는 어려운 이웃 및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초복을 맞아 삼계탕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민자치회가 주관하고 주민들이 삼계탕을 준비해 어려운 이웃 및 어르신들에게 대접했으며 특히 동행정복지센터 방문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가정을 방문해 전달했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로 많이 지쳐 있었을 어르신들이 조금이나마 기운을 내길 바라는 취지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그동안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대면 행사가 어려웠던 만큼 서로 마주보고 함께하며 마을 공동체 회복을 위한 소통의 장이 됐습니다. 남동TV 뉴스는 남동구청 홈페이지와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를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